여러분 노멀 오랜만이네요. 자, 삼 판 이 선 시작 제외 리셋 두 번 잡고 갑니다. 리셋 할 때 게임 끄는 거 가능해요. 예, 대신 타이머는 멈추면 안 됨. 오케이? 아, 이현님 말씀하세요. 채팅 보고 있습니다. 어, 일라, 일라 구기삭. 말씀하세요, 이현님. 예, 채팅 브리핑하고 있어요. 왜요? 웽? 오! 그치만 리버스처럼 이제 방 클리어 용으로 쓸 수 없어요. 그냥 배리어. 비비는 거 좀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어려워요, 많이. 그리고 무엇보다 맞으면 게임이 터지니. 어, 존나 센데? 너 힘들어, 좀. 아, 배리어 속도가 빨라서. 아이쿠야. 한 칸? 어, 근데 two barrier야 벌써? 이 구조가 정말 힘들어요. 비방이 이분의 일이죠? 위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이거 진짜 순전 운. 오케이. 어? 에더시! 야, 다음 판 가자. 에픽은 못 이겨. 이게 막 리버스처럼 변수가 많은 게 아니라 이게 그냥 에픽도 아니라 two barrier epic이야. 다음 판 가자. 음, 다, 다음 판 가자. Scam하자. Scam, scam. 이거 scam해, 이거 그냥 이거. 게다가 아이작이야. 에픽은 저도 역전 못해요, 여러분들. 넘사예요, 넘사. 게다가 이 스테이지 먹은 거라 스바. 아, 이거 뭐 레 올립시다 그냥. 예. 자, 저 확인 안 했으니, 아, 저 악마박 확인 안 했으니, 그 뭐냐, 게임 클 필요 없. 라운드 에픽으로 삼십 초 컷 났어요. 자, 이 라운드 이 부 가겠습니다. 거의 이거 전판에 코코앙팡이 카오스 카드 쓴 거라 볼 수 있지. 자, 이분은 스탯 데미지 캐릭 배수 영 점 칠오 배 캐릭, 와우! 데드캣 영 점 칠오 배 캐릭터예요. 그리고 바창 발동 조건이 이겼는데? 데미지 일, 속도 영 점 이, 소라트 하나. 야, 이거 존나 운 좋은 게 텔부터 뜨면은 존망이었거든? 개소름. 선 데드캣 후 텔. 자, 어디까지 설명했죠? 바창이 일 점 오 때 터지고 효과는 똑같아요, 리버스랑. 근데 리버스는 바창 터지면 배수가 돌아와요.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오로. 처비? 처비? 일단 여러분, 이 처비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삼 점 오에 따다니트, 레어, 추종자 보호드립니다. 근데 이 처비 공격에 물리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생긴 이 처비의 별명이 바로 살수대 처비예요. <laughs> 졸라 셉니다. 레어예요. 데미지 삼 점 오예요. 게다가 첫 보스 말. 야, 이거 원폭 안 나오나? 원폭, 원폭 나오면 이거 잠깐만.
나이스. 밑에 이 단계 데미지 오짜리 족사기 모델 배리어. 이게 왜냐면 원폭이 안 나올 수도 있어서 미리 띄워놓고 목숨이 뭐 의미 없으니까요. 오케이, 데미지 이짜리. 졸라 유리하다. 처비 보딜에다가 데미지 오짜리 보딜 배리어, 그 다음에 원구피 마크 댐지 일 속도 영 점 소라타나. 그리고 아까 하려고 했던 말이 바창이 발동돼도 배수가 안 돌아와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리버스는 이브가 바창 발동하면 데미지 일 점 오 먹은 아이작인데 얘는 그냥 데미지 일 점 오 먹은 이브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이브가 일 점 오 먹어도 유다의 기본 딜보다 약해요. 사 점 이예요. 유다 메인 딜이 그냥 깡딜이 사 점 칠인데 배수는 이게 최종 계산이라 게임에 영향을 많이 줘서, 음. 지금은 일단 그딴 거 상관없이 방클리어로 그냥 압살합니다. 그냥 처비, 어, 데드캐시라 뭐 악마방도 공짜고 일마방 같고. 와, 주작관. 랜덤 아, 원래 주교관인데 별명이 주작관이에요. 왜냐? 랜덤 아트가 뜨면 이분의 일, 오십 퍼센트 확률로 소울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잘 모르는 건데 이브 자체가 이브 보너스라고 해서 이브는 소울 아트가 좀 잘 나와요. 기본 소울 확률이 오 퍼센트거든요. 이제 주작관 합쳐지면 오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브 보너스 약간 있으니까 뭐 그냥 확실한 거는 그게 중요합니까? 존나 잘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지. 네, 리버스는 삼분의 일로 까였죠. 예. 간단 설명. 와, 머리 사용시 자폭 팔이 소환. 예. 방클리어 요소죠. 게다가 투구피. 끝났어요, 끝났어요. 족사기 쳤다. 로드 빨상 드랍 오졌고 피막 하나 댐지 영 점 삼. 얘가 어차피 이거 소울 두 개 나왔으니까 약간 이거 안전하게 하냐 아니면 좀 배제하냐인데, 아, 어차피 주작판이니까 이거는 그냥 배제를 안 할게요. 야, 서렌 안 하냐? 자, 이러면서 쿼터 미쳤죠? 예, 쿼터 개미친 게 뭐냐면은 상점 거래를 못하는데 쿼터 때문에 상점 거래합니다. 지도. 야, 서렌해. 끝났어, 끝났어요. 못 이겨요, 이거. 이거 이 스테이지 상대방 칼열사 아니면 절대 못 이깁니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강제 서렌이에요, 강제 서렌. 막말로 칼 나와도 저는 할만합니다. 서치 있으니까.
전판 여러분들 에픽 일 초 컷 됐거든요. 연사 영 점 사 소라트 두 개, 연사 개꿀. 상대 발, 벨리알. 이거 끝이지 이거 뭐. 예. 끝나, 끝났어요 이거. 달방 아직 남아있는 상대방. 아마 저 달방 찍고 채팅방에 서렌이 올라올 거예요. 오, 매밋! 스테이지 들어갈 때마다 이터널 한 개. 야, 진짜 서렌해. 어? 오삼 고냐고? 안된다. 대결글이 너무 많다. 예, 끝났고요. 일 라운드 몇 분으로 끝났죠? 아까 에픽패 나와서 일 라운드 이 분 컷이었네요. 예, 총 대결 삼 판 이 선 노멀 칠 분 만에 끝났습니다. 도망가야.